여러분 돈 좋아해?
Do you like money?
안 좋아해?
Do you not like money?
나는 돈 좋아해.
I like money.
굉장히 좋아해.
I like it very much.
다리를 다 뻗지 못할 정도로 작은 방에서 오 년간 살았다. 이후 장모님이 삼천만 원 준 것도 모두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장모님과 삼 년간 원수졌다. 전광훈 씨는 과거 이런 발언을 하며 자신의 청빈함을 강조했습니다. 또 자신의 이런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감동받았다고 자랑처럼 말하기도 했죠. 그런 그의 입에서 자백처럼 터져나왔던 말, 나는 돈 좋아해. 전광훈 씨는 이어 자신이 조직한 청년사업단을 홍보합니다.
난 돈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점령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
And now there's a method that you can overcome this
그래서 제가 이 시대 선지자로서 청년 사업단을 조직했다.
battle of money. And that is
전광훈 씨는 재계 스카우트 제의를 할 때도 자신이 청년들을 많이 키우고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내가 청년 사업단 조직해가지고 한 달에 월급을 삼백만 원 기본급, 성과급 이백만 원.
음,
그럼 삼성보다 더 낫지.
음,
그런데 나는 전국에 삼백만 원씩 월급 주는 사람이 오백 명도 넘어.
예. 음.
아니, 아니 자매님이 나를 알면요, 반드시 날 좋아하게 돼 있다니까.
유튜버들도 목사님이 많이 이렇게 키우셨다고. 예. 음,
그러면서 하는 말.
근데 이 내막을 다 알게 되면요,
음,
자매님은요 나보다가 더 애국자 돼버려. 두고 봐.
음. 제가 가면 뭐 어떻게 성, 성장시켜 주실 건데요?
내가 돈 원하는 대로 다 줄게.
전 씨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한 번 더 가늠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는 자신의 설교에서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에 성공했기 때문에 혜택을 보고 있다고도 발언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요 대가를 다 이미 받았다. 목사님 언제 대가 받았냐고. 날 따라 지금 사 년 오 년 동안에 광화문 운동하느라고 여러분들이 고생하셨는데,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윤석열 대통령 만들었기 때문에 고생은 했지만 이미 그 혜택을 보고 있어 안 있어? 가장 큰 혜택을 보고 있는 거야. 두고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상하는가. 이제 내가 일 년 내내 떠들었던 청년사업단,
전광훈 씨는 티셔츠 사업을 시작으로 화장품 사업도 진행하겠다고 했는데요. 모두 부자를 만들게 해주겠다는 공수표도 날립니다.
청년사업단 일 차로 T사업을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해요. 일천만 명은 의무적으로 하나씩 다 사야 돼요. 안 사면 내가요 어떻게 해야 돼요?
생명책에서 지운다 그러면 저 새끼들이 자꾸 날 보고 이단이라 그러니까 머리를 다 깎아버려요. 주민등록증을 회수해야 돼. 다음에는 이제 화장품 하려고. 백이십만 명을 내가 일 년에 백억씩을 벌 수 있도록.
실제로 전광훈 씨 사업으로 돈을 번 사람은 누구일까요? 묻게 됩니다. 내친 김에 전 씨의 사업체들을 찾아 정리해봤습니다. 저희가 찾은 열세 개 업체, 최근 엠비씨가 찾은 화장품 업체까지 합하면 모두 열네 개 업체. 이 중 아홉 개 업체가 사랑제일교회 바로 인근 건물에 모여 있습니다. 또 딸 전한나 씨가 대표이거나 임원으로 있는 사업체가 아홉 개, 나머지 업체들의 대표는 며느리 양미리 씨 또는 전광훈 씨 측근 목사들입니다. 또 이천십사 년 설립 이후 재정 상태는 전혀 알 길이 없는, 그렇지만 줄곧 전광훈 씨가 대표를 지내온 선교은행도 여지껏 존재합니다. 전 씨는 이미 이천 년대 초중반부터 선교카드, 콜센터, 꽃배달, 상조회사, 출판사 등 각종 사업에 손을 댔습니다. 그러나 실적은 미비했죠. 상조회사는 상조업이 아닌 방문 판매업으로 등록했다가 직권 취소됐었고,
상조도 시온상조는 저희 할부거래법이 제정돼가지고 상조 등록을 받은 게 이천십 년 말이기 때문에요.
네. 네.
그 전에 무슨 신고가 들어와서 직권 취소가 된 거면 아마 상조업으로 등록된 게 아니라 저기 특수거래 뭐 방판이나 이런 업체로 등록이 됐다가 취소가 된 걸로 보이거든요.
이천사 년 농협 제휴로 만든 선교카드는 이천십구 년 당시만 해도 누적 개수 천삼백 장에 불과했습니다.
천삼백 장이요? 그게 몇 년도에 그러면 제휴가 된 거예요?
그 저희 출시일은 이천육 년으로 되어 있네요. 실제로 사용하시는지 여부도 아니고 그냥 누적 발급수라서 뭐 실제로 사용하시는 거는 뭐 극히 미미할 걸로 생각은 드네요.
음.
그런데 최근 엠비씨 보도.
엠비씨가 파악한 선교카드 가입자 수는 현재 사만 명이 넘습니다. 최근 이 년 사이 해마다 이만 명씩 신규 가입자를 끌어모았습니다. 이십 년간 가입자 수를 연령별로 따져보면 육십 대 이상이 팔십오 퍼센트에 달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네, 사업이 번창한 건 전 씨가 이천십구 년 본격적으로 광장 정치를 시작하면서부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업체들의 문제는 여러 가지가 살펴집니다. 첫째, 전광훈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업체들과 단체들에 가입하면 월 백만 원씩 연금을 주겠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 년대 중반 유람선 한강 집회를 열겠다고 헌금을 거둔 후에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이천십사 년 이승만 영화 제작을 내걸고 헌금을 거뒀지만 역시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 기독청, 교민청을 짓겠다며 헌금을 거뒀지만 역시 오리무중이죠. 선교은행을 통해 미자립교회를 돕겠다고 했지만
한국교회가 심각한 재정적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 이와 같은 현실을 극복하고 교회 은행 채무를 해결하기 위해 교회 선교은행을 설립, 신용카드사를 설립하여 천이백만 성도의 가족카드와 오만 오천 교회의 교회카드와 십만 기독기업카드를 추진, 최소 연 일조 원 이상의 순이익을 창출해 한국교회 채무를 해결. 전국 오천 개의 지점, 점포를 설립, 금융지주회사를 설립하여 재정해결과 이십만 명의 기독 청년 일자리를 만들어
이 역시 공수표 남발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사기적 사업 행태가 아닌지 들여다볼 지점입니다. 둘째, 이 사업체들을 통해 개인정보와 쿠키 정보까지 무단으로 수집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쇼핑몰인 광화문 온 약관을 보시죠. 계열사끼리 정보를 주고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쿠키 수집 거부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모든 쿠키의 저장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쿠키 설치를 거부할 경우 웹 사용이 불편해지며 로그인이 필요한 일부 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업체, 알뜰폰 업체의 약관도 한번 보시죠.
성명, 주소, 납부자, 생년월일, 이동전화번호, 연계번호, 홈페이지 아이디, 비밀번호, 번호이동 전 사업자 정보, 유심정보, 위치정보, 신용정보, 차량 운행 이력정보, 휴대폰 사용 상태, 이용 내역, 가입정보, 쿠키, 접속 로그, 접속 아이피, 통계 데이터, 홈페이지 설정 정보 등.
여기도 보시면 제삼자 정보 제공 이용약관을 통해 다른 계열사들로 개인정보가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 수집이 일반적이진 않아 보입니다. 논란을 인식한 듯 약관을 수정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는데요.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제대로 알고 있을까? 전 씨가 물건을 판매하는 대상으로 삼은 이들은 대부분 고령의 어르신들, 또 전 씨의 발언에 경도돼 있거나 심지어 세뇌되어 있는 분들이 다수라는 점에서 이들은 소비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가능성이 매우 낮은 사람들입니다.
가장 큰 문제로 보이는 지점은 여론조사에 개입했을 개연성입니다. 광화문온과 더 피엔엘, 리더스 프로덕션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면 사업 목적에 여론조사 연구자문 및 데이터베이스 업이 포함되어 있는 이유입니다. 전광훈 씨 업체에 찾아가도 봤지만 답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오셨을까요?
좀 여쭤보려고 찾아왔는데. 음. 네? 여기 더 피엔엘 사무실 있잖아요.
기자세요? 네? 기자세요? 네네. 아, 약속 잡고 오셔야 되거든요.
아, 그럼 일단 올라가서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시는 분인데요?
아니, 올라오, 올라오셔도 네. 말씀 못 하실 거예요. 네. 약속 잡고 지금 계속 오셨는데 약속 잡고 오셔라 안내드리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되시는 분인지를 제가 모르니까. 지금 전한나 대표님도 계세요?
그거는 제가 외부인이라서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아, 직원이세요? 어디 직원이시세요?
아니에요.
어디에서 오셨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뉴탐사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잠깐만요.
네.
자, 일단 내려갑시다.
네.
야, 나도 옛날 기자 출신인데 이렇게 함부로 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어, 성함이
전화하고 와야 되겠죠? 자, 자,
어디 계셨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무슨 일고 있었어, 조선이?
조선일보에. 네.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자, 내려갑시다. 내려가고 전화하고 와요. 다음에 홍보실이든 어디든 전화하고 와요.
알겠습니다. 네. 전한나 대표님은 안 계세요?
여기
자유일보 쪽에 계신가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전화하시고 약속 잡고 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니, 어디, 어디, 어디 기자예요?
네, 저
뉴탐사인데 저희 명함
아, 유타.
떨어져서 네.
좀 그러지 맙시다, 우리. 아.
저 그 하나만 여쭤볼게요. 지금 여기 리더스랑 더피엔엘이랑 여론조사 자문이랑 데이터베이스 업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세요?
왜냐하면 저는 그냥 여기 그 저희 엔제이라고 그 본사 기능을 하는 곳에서 일을 하고 인사총무인데 여기도 사실은 사업장이잖아요. 여기 불쑥불쑥
건물 자체가 그럼 전광훈 목사
정한공사 전혀 관계가 없어요. 기업이잖아, 기업.
아니 건물 자체를 말
자, 여기에는 기독신자도 있고 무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다 있어요.
네.
아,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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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제일교회 가가지고 그건 얘기를 하라니까?
여기 지금 다 네.
사랑제일교회 가지고 묻고 싶으면 일단 홍보실이 있을 거니까 그 홍보실
네. 네.
교회 홍보실이요?
찾아가지고 교회 홍보실이든 어디든 홍보실이 있겠죠? 그럼 물어보면 뭐 어디로 전화하라고 그러겠죠?
네, 교회 홍보실에 물어봐요?
응, 응. 교회 홍보실에 물어보든 어디로 물어보든 찾아보세요.
아니 그거를 그거를 말씀해
아니, 근데 왜 제가 얘기를 해야 돼요? 아니, 이렇게 불쑥 찾아와가지고 전화도 없이 와는 사람한테 왜 얘기해야 되느냐고요, 내가.
왜 화를 내세요?
화를 내는 게 아니고
아니 전화보다도 방문해서 하는 게 더 정중하게 여쭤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네, 자, 아.
정중하게 전화하고 방문해도 되냐 물어보고 오세요, 다음부터.
그게 윤리예요.
알겠습니다. 일단 근데 왔으니까, 근데 왔으니까.
윤리 아시죠? 윤리잖아, 맞죠? 무례하게 오시는 분하고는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 정중하게.
이게 왜 무례한?
아니, 무례하게 오셨잖아요. 아니요.
또 전한나 씨에게 직접 질의도 해보았지만 그는 질문조차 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최근 엠비씨가 찾은 화장품 업체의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다 새로운 사실을 하나 더 발견하게 됐습니다. 먼저 엠비씨 보도를 잠시 보시죠.
애국하는데 천 원씩만 들어가잖아요. 애국 헌금한다고 생각하고 하나 더 갔어요.
전광훈 목사의 딸이 효과를 봤다는 말도 빼놓지 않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목사님 따님이 전한나 대표님이라고 있는데 원래 여름에도 장기침이 많아서 근데 여기 있는 멀티비타민 드시고 장기침이 없어져서
전 목사의 딸인 전한나 씨는 공교롭게도 바로 그 멀티비타민을 파는 라이피스 사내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집회 현장에선 특이하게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판매할 사람도 뽑고 있습니다.
토요일 날 나와서 집회도 참석하시고 판매하면 거기에 대한 수익금도 받아가실 수 있게 하려고.
전한나 씨가 이사로 등재돼 있는 라이피스. 시니어 전문 기업이라는 점에서 어르신 고객을 대거 모실 수 있는 전광훈 씨와 또 어모 대표 여러 가지로 이익을 나눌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이 라이피스 대표인 어모 씨는 어떤 사람일까? 그를 추적해보니 그 역시 수많은 사업체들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대부업부터 또 농업법인까지 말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통신사업. 기억을 더듬어 보니 전광훈 씨의 알뜰폰 업체 더 피앤엘의 약관에서 본 업체였습니다. 퍼스트 모바일의 시스템 개발 업무를 맡았다는 이유로 개인정보를 위탁받은 곳입니다. 어 대표를 한번 꼭 만나봐야겠죠. 그의 사업체가 대거 모여있는 대방동 건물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런데 인기척 없이 텅 비어있는 건물. 건물 앞에 주차된 차량으로 연락을 해보았습니다. 다행히 그 직원과 통화를 할 수 있었는데요.
여보세요?
네.
네, 여기 하얀색 차주분이시죠?
아, 네네.
아, 여기 혹시 흰 건물에 계신 분이실까요? 여기 십이 다시 에 계신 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요. 거기 건물 왜요?
네. 어떤 대표님이랑 아세요?
네네.
아, 혹시 좀 계실까요? 근처에?
아니요, 여기는 안 계시고요.
네.
업무 다른 데서 보고 계셔서 저도 그게 어딘지는 모르고 건물만.
이사 가셨어요.
까요?
아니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제가 주차만 그쪽에다 하고 있는 입장이어서요.
가신 지 오래되셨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그럼 여기 지금 뭐 저기 드림론 대부랑 지금 여기 라이피스랑 사무실 다 가지고 계셨던 건데 여기 어디 가서 그러면은 <laughs> 만나뵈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일월 입사여가지고 아는 내용은 뭐가 없고 그냥 주차만 그쪽에다 하고 있는 것밖에 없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직원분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디 직원이세요? 여기 건물에 업체가 좀 많이 입주해 있었잖아요.
그걸 제가 몰라요. 제가 뭐 어디 입사했는지는 네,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건지.
모르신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요?
아, 어 대표님 밑에서 일하시는 분 아니세요? 그럼 대표님께 좀 전달,
제가 만나본 적은 없는 거라서.
아, 만나본 적이 없으세요?
네.
기자라는 말을 듣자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어디신데요? 전화 주신 데가? 입장을 밝혀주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리든가 하죠.
사무실. 예, 저는 뉴탐사의
네, 어디,
권지연 기자인데요.
어디요? 예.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인데요. 이제 언론사입니다.
그걸 왜 저희한테 연락을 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여쭤볼, 그러니까 만나서 뭐가 궁금한지를 들어보시면 되잖아요.
혹시 어 대표는 건물을 내놓고 다른 건물로 이사를 간 걸까요? 인근 부동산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들은 뜻밖의 얘기.
안녕하세요. 여기 건물 좀 보러 왔다가 여기 뒤에 하얀색 건물 십이 다시 거기 혹시 나왔어요?
그때는 십이억 말씀하셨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비어있던데?
네.
사무실
사무실 그 사무실로 한 거예요, 근생으로.
비어있는 지 꽤 된 것 같은데?
원래 건물 다른 걸 갖고 계시니까.
좋겠다, 그런 분들은.
그렇죠.
그분은 어디 건물 갖고 계세요?
이 건물.
이 건물?
네.
어머.
아, 건물이 두 개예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다른 데도 많이 또 갖고 계시죠. 어. 이거 백이십억을 준다고 해도 안 팔았어요.
어떻게 이분이 그렇게 돈을 많이 버셨대요?
지금 어, 어때요? 시세는 여기, 여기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져요. 네, 역 근처로.
여기 건물에 안 계세요?
예, 예, 예. 건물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셔서 어, 한가한 시간에 전화를 해야죠. 그냥 어느 정도 선일 때 사실 의향이 있으신 거예요. 그때도 십일억에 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 해서 못 사셔서. 그때 몇 년 전이에요. 한 이 년 전이에요.
갖고 계신 것보다는 더 오를까?
더 오르죠. 지하화되면.
십이억?
전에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더.
그 대표님은 부동산만 해도 그냥 다른 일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근데 사업을 또 많이 하셔요. 그리고 사업을 또 많이 하셔요. 요번에 전에는 영양제 그 비타민 그것도 하셨다가 지금은 또 화장품 천연 화장품도 또 하시고.
건물에 입주해 있는 어 대표의 사무실에서 직원들과 대화를 시도해봤지만 과도하게 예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 저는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 어 대표님 언제쯤 가끔 오신다던데?
네네. 여기는 본사로 가시는 저희 홈페이지.
본사는 어디 있어요? 저기 피엠오 강남에
네, 예, 예. 네, 본사에 있는데.
어떻게 되시는지 명함 하나 교환할 수 있어요?
저희 개발쪽 직원이고요.
네, 명함 한 장 좀 교환할 수 있을까요?
아니, 저희가 뭐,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 이번에 그 전한나 대표랑 모르세요?
네.
음, 저기 대표님 연락처라도.
본사로 가시면.
그러면 저기 선생님 연락처 하나. 명함 한 장. 제 거 드렸으니까.
아, 제가 이거를 뭐 답변을 드리면 제가 뭘 막 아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저기 피엠오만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어.
개발 인력만 있어요. 개발자.
그래요?
예.
여기 거기 어 대표님 다른 업체도 많이 있잖아요. 영업법인도 있고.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라이프스타일.
제, 제가 지금 개발 쪽만 해서 모르, 몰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요. 그 개발만 여기 사무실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여러 분들이 모여 계신 것 같아요.
다른
아니, 아니요. 저는 개발 쪽만 있습니다.
어 대표님 어떻게 이렇게 사업자를 여러 개 하신대요? 여기도 대표님
직접 물어보시니까 제가 답변드리는 네.
그건 그런데 그 찾아왔으니까 혹시 아시는 전혀 모르세요?
아, 전혀 모르겠어요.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성함이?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아니 말씀 그래도 통장명은 예, 저 권지연 기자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드릴 말이 없어서 직접 저희 대표님이랑 연락하시면.
근데 상당히 보안, 보안에 되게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뭔가
네? 보안에. 보안이 아니라 제가 아는 게 없으니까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아, 보통은 이제 가면 명함은 기본적으로 이제 주고 받으니까.
네.
근데 이게 뭐 갑자기 오셔서 제가 이거를 하니, 하시니까 제가 뭐 아는 게 있으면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기자 뭐 홍보팀이나 공보팀이나 좀 없나요?
네. 본사로 가셔야 돼요. 저는 개발, 여기에 연구개발 전담부서라고 해서 개발 인력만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홈페이지 관련한 인력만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말씀 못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알면 말씀 드릴 텐데.
알겠습니다.
예.
네.
방금 나간 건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왜 이렇게 보기만 하시지? 안녕하세요. 네, 문 좀 열어주시면.
네?
소리가 안 들려요. 네?
아, 뭐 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네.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문 열어주시면 되잖아요.
아.
네, 어떤 대표님 때문에 왔는데요. 여기 라이피스에 네, 전한나 이사님도 계시잖아요. 잘 모르세요? 네. 혼자 계세요? 아, 좀 뭐 여쭤보려고 저희 뉴탐사 권지연 기자인데요. 네, 좀 뭐 좀 여쭤보려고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문도 안 열어주시고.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문은 일반적이지 않아요.
어 대표의 휴대폰 업체 본사 사무실로 가면 어 대표를 만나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안녕하세요. 저 뉴탐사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 대표님 좀
잠시만요. 제가 대표님한테 물어볼게요.
어떤 대표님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여기, 예, 이 전문가요. 예, 무슨 때문에 오신 거예요?
네.
주 이사님.
무슨 일이 있으신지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아니 대표님께 뭐 좀 여쭤볼 게 있어서.
어떤 내용이신데요?
네? 아니 지금 하고 계시는 화장품 사업이나 통신사 사업 관련해서 좀 여쭐 게 있어서.
아, 지금 대표님 안 계세요? 안 계시고요?
대표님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네, 네.
대방동에 있는 건물은 왜 비워두셨어요?
거기요?
네.
아니, 저는 내 내용을 아는 게 없으니, 아는 게 없어요.
거기 라이피스를
지금 전한나 이사님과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아니, 그 내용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요.
잘 모르세요?
네, 저는 이쪽 통신만 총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 외적인 내용은 전혀 우리 대표님도 저한테
네.
그 더 피엘엘
얘기한 게 없어서
쟤를 지금 피엠오에서 받고 계시잖아요.
모르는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걸 모르세요?
예.
전무님이시라면서요.
예. 왜 저희가 받아요, 그걸요? 피엔엘 거요?
그거 약관에
거기 들어가 보면 그렇게 적혀 있는데요.
저희 약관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더 피엔엘 퍼스트 모바일.
아니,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음, 도용한 건가요?
그럼 그쪽에서 이- 그 도용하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저희는, 왜냐면 저는 이제 이쪽 피엠오만 관장하기 때문에, 피엠오 내용만 알지, 사실 그쪽은 잘, 아니, 그 퍼스트 가서 물어보셔야 돼요.
네. 저 퍼스트모바일에 퍼스트모바일에서 그 개인정보를 받으면 그거를 그대로 지금 여기로 옮겨주고 있는 건데 피엠오에서
아니, 피엠오에서 안 받아요, 그건요. 네, 아, 그럼
아예 다른 별개 회사.
별개 회사입니다, 전혀, 전혀 별개.
그럼 그쪽에다 혹시
이 내용 아셨으니까 혹시 항의하실 생각이
아니, 제가 지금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봤는데, 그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대표님이 대부업도 가지고 계시고 농업법인도 가지고 계시던데 그쵸?
아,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하여튼, 제 죄송합니다. 저는.
명함 한 장 좀 주시길 교환을 조금.
아니, 아니요, 전, 아니, 저희 드릴 것도 없죠.
피엔알 거기 지금 일로 개인정보 다 넘어오는 약관이 돼 있잖아요.
네.
그 부분 확인해서 혹시 저희한테 알려주실 수 있나 해서.
아니, 아니요, 없어요. 저는 그 왜냐면 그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요, 진짜. 아는 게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안
아니, 그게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볼게요.
네, 그러니까 연락처를
네.
주셔야 제가 전화를 드려서.
저는 통신, 예, 통신만 통근하기 때문에 뭐 다른 건 사항은 제반 사항은 잘 몰라요, 제가. 회사에서 뭐 선후배 사이에 만난 거기 때문에 그 이상 잘 몰라요.
통신하신 지 오래되셨잖아요. 그쵸? 퍼스트모바일에 제반을 다 이렇게 마련해준 게 보니까 한국 피엠오 같던데.
아, 아니, 그것도 잘.
전한나 대표님하고는
예.
어떤 관계신 거예요?
아니, 잘 몰라요. 그것도 잘 모르. 그, 그 인간관계 이런 거는 전 잘 몰라요. 그게 저는 업무.
아니 사업적인
관계신가고 여쭤본 건데.
아니, 잘 몰라요, 저도. 예, 그 내용은 잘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어현 대표님과 좀 직접 사실 통화를 하고 싶은데 잘 모르시는데 저한테 계속 얘기하시기도 힘드시잖아요.
일단 어, 대- 어 대표한테 얘기를 하고요. 찾아왔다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만약 그 충분히 설명을 납득이 가게 해주시면은 저희도 아 그렇구나라고 하는데 만약에 계속 안 하시면은 저희는 계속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것도 모른다는 이 회사의 전무. 그에게 다시 연락해봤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전무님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어제 찾아뵀던 권지연 기자인데요.
아, 예, 무슨 일 때문이신데요?
어, 네, 어제 여쭤본 것 때문에 혹시 어현 대표님이랑 얘기하셨을까요?
아, 아, 만날 계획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그거 저희가 여쭤봤던 거는 조금 보셨을까요?
예, 그것도 제가, 예, 죄송한데 제가 아는 바가,
퍼스트모바일에서 예. 네.
도대체 어 대표의 업체는 왜 더 피앤엘의 사업을 위탁받아 개인정보를 공유받고 있는 걸까? 계속 모른다는 답변으로 일관하며 회피하는 이 전무를 당황시킨 질문.
근데 전무님, 케이티에 계셨죠?
예? 아니, 저는 저, 그런 거, 어떻게 아셨어요? 그런데 그런 거.
그는 케이티에프를 거쳐 케이티 합병 이후까지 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힌트는 그의 휴대폰 번호에서 얻을 수 있었는데요. 수상합니다. 이들은 왜 답변을 꺼리기만 하는 걸까요? 혹시 이들의 사업체들이 여론조사 표본을 오염시키고 있을 개연성은 없는지 반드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 얘기는 후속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추적은 계속됩니다.